안녕하세요. 이거 시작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글빨 좋은 다른 분들에 비하자면 저는 맞춤법도 자신 없는 하수라서요. 보는 분들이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실상 글머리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 몰라서 그냥 제 신상 소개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도에 거주하는 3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직업은 대한민국에 널리고 널린 자영업자이고요. 카페 두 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운영하는 카페가 두 개라고 하면 돈 많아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 속내는 그렇지도 않아요. 수익 대비 각종 노동이 많이 들어가서요. 카페는 제가 사연을 적어보게 된 계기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자친구 이야기를 쓰고 싶은 건데 처음 만나게 된 곳이 제 카페여서였거든요. 저는 원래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들어갔다가 도저히 못해먹겠어서 뛰쳐나온 케이스입니다. 이 한 몸 바쳐서 일을 해도 결국 남의 배만 불려준다고 생각하니까 병 걸릴 것 같은 스트레스를 계속 감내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제 고등학교 동창 중에서 학교 다닐 때 공부 더럽게 안 하고 놀기만 했던 친구가 하나 있는데 전문대 나와서 휴대폰 대리점 일을 하다가 식당을 차렸었거든요. 자기 형이랑 둘이서 고깃집을 차렸는데 이게 성공을 했어요. 차 바꾸고 해외여행 가서 명품관 놀러간 사진을 볼 때마다 속이 좀 쓰렸습니다. 저나 걔나 둘 다 옛날에 찌질했던 건 비슷했는데 그래도 제가 집도 조금 더 잘 살고 공부도 조금 더 잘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그렇게 역전되니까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붕괴하게 만들었던 사실이 있는데 바로 그 친구가 성공하고 나서 생긴 여자친구였어요. 저나 걔나 또 공통점이 있다면 둘 다 외모가 그저 그렇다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대학 다닐 때까지만 해도 제가 보통 이상은 생긴 줄 알았는데 외모 지적이나 충고를 받게 되면서 자기 객관화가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키 큰 훈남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지만 사실은 키만 큰 흔한 남자였던 겁니다. 직장 다니면서 사귄 여자친구가 양다리로 바람 피우고 저보다 더 잘생긴 남자한테 갈아타는 걸 보면서 제 자존감은 더 떨어졌고요. 저한테는 그런 일들이 있었건만 그 친구는 제 생각엔 저보다 외관으로 나은 게 하나도 없으면서 성공했다는 이유로 누가 봐도 예쁜 여자친구를 만난 것이었어요. 사진을 볼 때마다 진짜 미치게 부럽더라고요. 그때 막 퇴사를 고민하던 시기였는데 그 친구의 여자친구 사진을 보게 된 후로 마음을 굳히고 자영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저도 일개 직장인 말고 멋들어진 사장님이 되어서 예쁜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었어요. 제가 뭐 딱히 기술도 없고 식당 운영할 배짱은 안 되니까 폼나게 카페를 차렸어요. 집에서 든든하게 지원을 해준 덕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저희 아버지께서 마당발 인맥에다가 시장 경제 흐름 이런 걸 굉장히 잘 아셔서 매장 위치를 잘 봐주셨어요. 마케팅 초짜는 무조건 위치 선정이 최고라고 강하게 말씀해 주셔서 조금 비싸도 목이 좋은 곳으로 골랐습니다. 저는 그렇게 제 가게 사장이 되어서 매장을 운영하게 되었고요. 직접 해보니까 상상했던 거랑은 달랐어요. 카페의 여유로운 풍경은 손님의 입장에서나 그렇게 보이는 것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체감했습니다. 그리고 장사하다 보니까 괜히 우울해지더라고요. 서비스 정신 이런 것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 제 앞에 어느 날 젊은 여자 손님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일상에서 특별한 일도 없이 개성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제가 남들에게나 일어날 법한 사연을 가지게 된 건 그 순간부터였습니다. 일단 키부터 컸고 작은 얼굴에 몸매까지 예술이었어요. 저는 무슨 제가 알지 못하는 연예인이나 모델인 줄 알았습니다. 게다가 웃을 때 입매가 확 올라가면서 무표정일 때랑은 인상이 완전히 뒤바뀌더라고요. 그걸 보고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메리카노를 만든다는 걸 저도 모르게 멍한 정신으로 카페라떼를 제조해버렸습니다. 음료 다 만들고 제공하려는 순간 아차 싶어서 알게 됐죠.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음료를 다시 만드는데 제가 허둥대니까 제 쪽으로 와서 그러는 겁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저 하나도 안 바빠요. 지난주에 이 동네로 이사 왔는데 여기 카페 예뻐서 봐뒀다가 오늘 온 거예요. 인테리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이세요? 제가 이곳 사장이라고 대답할 수 있음에 뿌듯했습니다. 한가한 평일 오후라 알바 애들도 안 나오는 시간대에 저 혼자 응대한 것이 혹시 운명은 아닐까 했어요. 혼자 김칫국을 원샷 때리면서 저는 사심을 가득 담아서 쿠폰에 도장을 3개나 찍어줬습니다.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하다는 핑계로 말이죠. 제발 또 와줬으면 속으로 기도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에 또 오더라고요. 이 인연으로 만난 이 예쁜 여자가 제가 사연을 적어보고 싶게 만든 여자친구입니다. 카페 사장과 단골 손님으로 시작했어요. 남자친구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이건 기회다 싶어 곧바로 대시해보려고 했으나 자신감이 부족했습니다. 나같이 평범한 얼굴이 저런 이쁜 여자한테 들이대도 되는 걸까? 어린 여자한테 추파 던지는 아저씨로 비치지 않을까? 매일 머리를 싸매야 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흐르는 동안 저는 여자친구를 보기 위해서 하루도 안 거르고 매장에 나와 있었습니다. 알바가 아무리 운영해도 사장 하나만 못한 경우가 많다고 하잖아요. 일단은 임하는 자세부터 다르니까요. 그런데 저도 그런 경우였나 봐요. 나도 쉬어야 한다는 핑계를 대고 카페 마감은 무조건 알바한테 전가했었는데 매장에 오래 나와 있고 주말에도 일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점점 단골이 되어 갔어요. 저는 제 가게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유연하게 대처가 바로바로 가능했고 이게 신뢰감을 형성시키게 됐던 거예요. 수익이 고정적으로 나기 시작하니까 아버지께서 혹시 다른 매장도 하나 내보는 건 어떠냐고 고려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첫 장사를 시작했던 그 가게는 규모면에서 큰 수익을 발생시키기에는 한계가 있는 곳이라고 보셨다더군요. 장사 스타트를 끊고 안정적인 운영을 하기엔 좋지만 크게 돈을 만지기에는 어려운 곳이니까 다른 곳을 하나 더 내는 것이 좋겠다고 조언을 주셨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인력 관리 능력을 키워야 하니까 그쪽으로 더 열심히 해보라고도 하셨죠. 저는 그때부터 카페를 하나 더 내는 것으로 가닥을 잡고 운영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에 여자친구가 가게에 방문했을 때 마침 한가한 타이밍이라 잠깐 대화를 하게 되는데 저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가고 말았어요. 혹시 유진 씨는 취업 준비하면서 알바해볼 생각은 없어요? 제가 다른 곳에 매장을 하나 더 낼 계획을 갖고 있는데 알바자리 관심이 있으신가 했어요. 아직 다른 매장을 오픈하는 것 말고는 실질적으로 정해진 것이 하나도 없을 때였는데 그런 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냉정하게 돌아보자면 그 순간에 저는 과시, 허세에 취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그 정도 능력되는 사람이라고 여자친구에게 어필을 해보고 싶었나 봐요. 직진으로 들이댈 자신이 없으니 다른 걸로 제 홍보를 한 셈이었던 겁니다. 네? 카페 하나 더 차리시는 거예요? 와, 돈 진짜 많으신가 보다. 아, 아니요. 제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집에서 지원을 좀 해주세요. 아, 그러면 집이 잘 사시는 거예요? 집도 부자고 사업도 잘하시고 사장님, 왜 이렇게 멋있으세요? 제가 아는 남자들 중에 사장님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완전 능력남이야. 이렇게 잘난 사장님이랑 만날 여자가 누굴지 몰라도 진짜 부럽네요. 알바를 하겠다 만다 그런 주제는 온데간데 없었고 여자친구가 입술을 삐쭉 내밀면서 그렇게 말을 했어요. 저는 그 순간 너무 흥분해서 여자친구한테 그럼 유진 씨가 나랑 사귀면 되지 않냐고 말을 다다다다 쏘아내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여자친구가 막 소리내어 웃으면서 그래도 되냐고 자기는 너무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그날 밤에 여자친구한테 카톡 날리는데 진짜 과장하는 거 아니고 손이 다 떨렸습니다.
내가 이렇게 예쁘고 어린 여자랑 사귄다고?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았죠. 안 그러신 분들도 당연히 있겠지만 남자가 느끼는 성취욕 중에서 여자 관련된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었어요. 이제 여자친구 신상 소개를 따로 해볼게요. 여자친구는 서울 4년제 여대를 나왔고 문과 전공입니다. 대학 재학 중에 어느 지역의 미인대회에 나갔다가 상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미인대회 출신이죠. 여자친구의 본가는 지방이라 혼자 서울 바로 근교에 경기도에서 자취를 합니다. 원래는 강남 논현에서 자취를 하다가 월세 감당이 안 되어서 이사를 온 게 제가 차린 카페가 있는 동네였어요. 여자친구의 아버님은 작게 공장을 운영하시고 어머님은 방문 요양보호사십니다. 처음에는 여자친구가 우리 엄마는 평생 전업주부로만 사셨어요 라고 했기 때문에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계속 식당 일, 공장 일을 번갈아 하셨고 몇 년 전에 방문 요양 일을 시작하신 것 같더라고요. 결혼 얘기 오가면서 알게 되었고 제가 너무 황당해서 여자친구한테 어머님이 일하시는 걸 왜 거짓말했냐고 물어보니까 학창시절에는 집에 관심이 없어서 신경 안 썼고 성인 되고 자취하면서부터는 아예 따로 사니까 그냥 몰랐다고 했습니다. 여자친구한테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아직 대학 졸업 전입니다. 남자 나이 26에 아직 대학 재학 중인 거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도 있고 저도 27에 취업했을 때 주변에서 빨리 졸업하고 취업도 빨리 했다는 소리 좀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여자친구의 남동생이 아직 미필이라는 겁니다. 저는 당연히 다녀온 줄 알았어요. 이것도 결혼 얘기 한창 시작했을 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남동생한테 무슨 문제 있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었는데 그런 건 아니고 학업에 열중하다 보니 그렇게 됐다네요. 하지만 나중에 가만 생각해보니 휴학 같은 걸 전부 고려해봐도 나이랑 안 맞는 겁니다. 설마 하니 그런 지잡대를 삼수해서 들어갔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해본 저의 생각이 짧았었나 봐요. 지잡대라는 표현 거북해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자친구의 남동생을 떠올리면 속이 갑갑하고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여자친구의 외모보다는 아니지만 그런대로 잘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여자들은 화장이나 관리가 더 뛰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 허우대 멀쩡한 여자친구의 남동생을 제가 두 번 만났는데요. 식당에서 밥 먹다가 여자친구가 화장실 갔을 때 그 남동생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군생활 어떠셨어요? 다녀오신 후기가 어떻게 되세요?
눈치를 보듯 약간 속삭이면서 저한테 물어보는데 저는 그런 질문 자체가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냥 대충 대답해주고 말았지만 속으로 좀 걸리더라고요. 시간이 좀 지나서 알게 된 건데 여자친구가 어느 날 짜증스럽게 남동생 욕을 하면서 그랬습니다. 걔 때문에 엄마가 마음고생하는 전화를 내가 왜 받아야 하냐고. 알아서 해결하던가. 왜 나한테 난리야? 아니 상식적으로 남들 다 가는 군대를 도대체 왜 못 가? 무서워서 못 간다는 게 말이 돼? 입대한다는 생각만 해도 심장이 아파서 안 된대. 아, 오빠가 좀 걔한테 군대 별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제발 좀 고분고분이 가라고 설득해주면 안 될까? 군대가 무서워서 공포스러워서 절대 못 간다고 남동생이 수년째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와, 저는 말로만 들어봤지 실제로 주변에 이런 놈이 있다는 건 처음 접했습니다. 솔직히 군대 가보면 세상 별 폐급 인생들의 집합소입니다. 저런 인간 말종이 사회에 나가서 멀쩡히 생활이 가능할까 싶은 놈들 천지고요. 자연스러운 의사소통이 불가능해서 도대체 어떻게 현역으로 왔는지 미스테리인 놈들도 많습니다. 그래도 무섭다는 이유로 군대를 수년이나 미루면서 입대를 피하는 놈보다는 덜 별종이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간 여자친구의 가족은 이렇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분명히 하고 싶은 건 바로 결혼 얘기가 오가기 전까지는 연애하는 동안 좋았다는 겁니다. 결혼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여자친구 가족의 진실이 밝혀진 거였으니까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자친구가 연애할 때는 어느 정도 숨기고 있던 본색을 결혼 얘기가 진행되면서부터 드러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가 취업준비생일 때 처음 만나고 연애를 시작한 것이었는데요. 저의 첫 매장이 자리를 잡고 두 번째 매장 오픈 준비를 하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그 매장이 초반에 죽을 써서 살리느라 개고생을 했고 매장 두 곳을 전부 차질 없이 관리하는 노하우를 터득하게 되고 배달 주문을 성공적으로 정착시키는 동안 그 모든 과정이 지나갈 때까지도 여자친구는 변함없이 취업 준비생이었습니다. 너무 거창한 표현이었으려나요? 담백하게 표현하자면 백수였습니다. 그것도 대학 졸업 이후로 아무것도 해보거나 이룬 것 없이 말로만 취업 준비를 하는 청년 백수요. 제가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거나 지적한 적은 없었어요. 여자친구가 말하기를 외모도 능력이라고 했고 저는 그런 면에서 이미 경쟁력을 갖췄다고 했었거든요.
저도 여자친구의 미모에 반했던 것이기에 동의할 수밖에 없었네요. 여자친구는 생일을 비롯한 기념일마다 자기가 받고 싶은 선물을 지정해서 저한테 알려줬어요. 그 이유가 남자들은 센스가 없기 때문에 쓸데없는 걸 골라서라고 했습니다. 자기는 정말 실용적인 게 좋다고 꼭 필요한 것만 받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게 꼭 명품이어야 했죠. 초반에는 향수, 립스틱, 여자들 얼굴에 파우더 바르는 거 그런 화장품 종류였는데 점차 신발이 되고 가방이 되면서 스케일이 커졌습니다. 그럼에도 연애하면서는 내내 좋았다는 말이 거짓은 아니었어요. 여자친구가 입버릇처럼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오빠, 8살 차이면 오빠가 이득인 거 알지? 내가 20대 창창하고 싱싱한 나이에 오빠 만나주잖아. 그런 만큼 오빠가 정말 대단하고 멋진 사람이라는 거야. 그리고 그런 부분은 아무나 알아봐 주는 게 아닌데 내가 사람 볼 줄 아는 진솔한 눈을 가져서 오빠의 진가를 알아봐 준 거야. 나는 상대의 외모보다도 내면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오빠, 나만 한 사람 없는 거 알지? 우리 오빠 진짜 복받은 사람이다. 저는 계속 그런 말을 듣다 보니까 아, 정말 그렇구나 생각하고 지냈습니다. 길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지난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사랑받아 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여자친구는 이런 나를 알아봐준 은인이구나 싶어서 늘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누가 봐도 예쁜 외모에 아직 어린 나이에 고작 이런 나를 만나주다니 제 여자친구만큼 세상에 착하고 좋은 여자는 없을 것만 같았죠. 그리고 여자친구가 하는 말이 제가 몸의 골격은 좋지만 얼굴은 별로이기 때문에 자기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게 무슨 의미냐고 하니까 여자가 얼굴뿐만 아니라 키가 커야 자식한테 좋은 유전자를 물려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오빠, 재벌들 사진 한번 봐봐. 와이프들 전부 키가 큰 거 알아? 재벌 남자들 거의 다 자기 키 비슷할 만큼 장신인 여자랑만 결혼하잖아. 그게 2세 유전자 때문이다. 여자가 키가 커야만 자식이 난쟁이가 안 된대. 내가 얼굴도 자연인데 키가 크잖아. 그러니까 난 무조건 좋은 유전자만 물려주는 조건인 거지. 제 여자친구 키가 170cm거든요. 아침에 재면 172cm도 나옵니다. 저랑 둘이 길을 다니면 키 큰 커플이니까 사람들이 눈길을 한 번씩 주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특히 여자친구는 옷을 정말 스타일나게 입기 때문에 완전히 모델 같아요.
여자친구의 말을 듣고 보니 일리가 있었습니다. 2세 문제는 중요하잖아요. 좋은 유전자 얘기를 하니까 저도 솔깃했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하는 의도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시기상 당연히 결혼 생각을 할 때가 되지 않았냐고 오히려 저한테 역으로 물어왔습니다. 그걸 계기로 저희는 결혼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것이었어요. 카페는 두 곳 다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겠다. 제 나이도 있으니 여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해도 될 것 같았습니다. 그 후로 여자친구의 당황스러운 가족사를 알게 돼서 좀 난감하긴 했죠. 그럼에도 여차저차 그런 얘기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저한테 차를 뽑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차피 오빠 차 바꿀 때 됐다고 하지 않았어? 그거 물려받은 거랬잖아. 계속 그거 타기엔 오래돼서 너무 구린 것 같아. 이참에 오빠가 차 사면 되지. 왜 네가 차를 갖고 싶다는 대화에서 내 차 바꾸는 얘기가 나와? 새 차 뽑으면 그거 나랑 같이 타자고. 오빠 지금 타고 다니는 차는 세컨차로 두고. 그럼 경제적이지? 어때? 논리가 완강했는데 그 이전에 여자친구는 아직 면허조차 없었습니다. 운전이 무서워서 면허를 딸 생각조차 안 했었다네요. 그런데 제가 새로 차를 뽑으면 면허를 따겠다는 거예요. 신차를 보면 운전공포증이 사라지는 규칙이 있나 봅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예전에 타셨던 SUV 차량을 물려받아 타고 있었는데요. 15년식 16년형인데 이 차가 그렇게 오래됐다는 생각은 한 적이 없었어요. 아버지께서 사정상 승용차를 구입하시게 되어서 제가 물려받게 되었던 것이고요. 제가 여자친구한테 굳이 차를 몰고 다니고 싶은 이유가 있냐고 진지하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결혼하고 나서 차 끌고 다니면서 폼나게 브런치 모임을 나가야만 한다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예쁘게 생겼다 보니까 저 같은 흔한 외모의 남자는 결코 이해하지 못할 잘난이들만의 세계가 있는 건가 싶었습니다. 일단 알겠으니까 그건 미뤄두자고 제가 설득해서 차 뽑는 건 잠시 뒤로 미룰 수가 있었네요. 제가 여자친구랑 결혼 생각이 있다고 집에 알려드렸는데 아버지 반응이 썩 좋진 않으셨습니다. 여자친구가 몇 년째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루하루 지내고 있는 게 아버지께서 보시기엔 별로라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래도 제가 좋다고 하니까, 그리고 여자친구가 외모적으로 괜찮다 보니까 제 생각으로는 무난하게 진행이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자친구가 저희 집에 와서 부모님과 저녁을 먹는 식사 자리에서 발생했습니다.
처음에는 분명히 화기애애했고 다 좋았던 것 같은데 어느새 대화의 흐름이 약간 이상해져 있었습니다. 백수인 여자친구가 하루 종일 뭘 하면서 지내는 것인지, 취업 준비는 그간 어떤 걸 해왔는지 저희 부모님께서 물어보시면서부터였죠. 여자친구를 향해서 살짝 타이르는 말투로 말씀을 해주셨고요. 요즘 세상에 예쁜 여자 많고 외모만 믿고 살아간다는 생각은 위험하니까 어떤 것이라도 자기 개발을 하면서 살아야 긴 인생을 화력 가지고 보낼 수 있다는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전공이 안 맞았던 것이라면 지금이라도 다른 공부를 시작하는 건 어떠냐고 말씀도 해주셨는데 여자친구 표정이 알쏭달쏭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집에 갈 때가 되었을 때 현관 앞에서 나가려다가 말고 저희 부모님을 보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빠가 나중에 일 안 해도 된다고 그랬었는데요. 그리고 어차피 애기 낳으면 육아에 전념해야 하잖아요. 그것도 하기 싫다고 뛰쳐나가는 여자들 많은데 제 수준이면 굉장히 고분고분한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애 낳고 집에서 전업주부로 잘할 자신 있고요. 제가 오빠보다 훨씬 어린 나이인데 괜히 후려치려고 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여자친구가 아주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배웅 인사하려고 서 계시다가 봉변당했고요. 제가 여자친구 데려다주는 차 안에서 연애 시작하고 처음으로 화 비슷한 걸 냈습니다. 제 부모님께 네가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 예의가 아니었다고 제가 막 뭐라고 하니까 미안하다고는 하는데 기색은 전혀 그래 보이지 않았어요. 제가 여자친구와의 결혼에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쐐기를 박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폭발하시고 만 건데요. 여자친구네 여력이 안 되다 보니까 신혼집은 당연히 제 쪽에서 구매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신혼집을 공동명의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어서 쉽게 결정 못하고 계속 생각만 하니까 화를 내더라고요. 부부는 이심동체인데 그것도 못 해주냐면서요. 결혼하면 동거인도 아니고 배우자인데 집을 왜 공동명의로 해줄 수 없냐고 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지원하에 신혼집을 알아보고 있었던 것이었기에 당연히 말씀드릴 수밖에 없었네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노발대발하시며 그간 참아오셨던 분노를 표출하시고 말았습니다. 데이트할 때 땡전 한 푼, 카페 음료도 공짜로 마셔. 이런 것들은 너네 좋을 대로 하라고 다 둘 수 있다. 그런데 신혼집을 공동 명의로 해달라고 해? 양심이 있으면 먼저 입에 올리는 일은 없었어야지. 얼굴 이쁘다고 다 가져오란 게야. 그것도 값으로 쳐달라고 이 말이야.
내 아들보다 한참 어린 거. 그건 뭐 자기가 영원히 20대고 늙지 않을 줄 알아? 이뤄놓은 거 하나도 없으면서 무슨 심보로 잘난 내 아들을 넘봐? 그만큼 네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게지. 그래, 그게 뭐냐? 우리가 모르는 뭔가 대단한 능력이 있는가 본데 어디 한번 말해봐라. 아버지의 말에 여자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입을 닫은 여자친구의 모습은 제가 본 인연 중에서 처음이었네요. 여자친구와 둘이서 따로 진지하게 대화를 나눠보기로 했습니다. 오빠, 나 결혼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해? 나는 솔직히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 눈물이 맺힌 눈으로 여자친구가 저를 쏘아봤어요. 예전 같으면, 아니 평소 같았으면 그 표정에 제가 안절부절했을 텐데 착잡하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결혼에 대한 재고는 저야말로 하고 있었으니까요. 아버지께서 갑자기 노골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지만 틀린 부분은 없었다고 생각이 됐고요. 그리고 저도 참 찌질한 게 그 와중에 속이 시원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여자친구가 하자는 대로 다 따르며 지냈었고 나이가 찼으니 결혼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건 부모님께 불효인 결혼인 것 같았어요. 여자친구가 늘 주장하는 대로 제가 그렇게 못난 조건의 남자가 맞을까 의구심도 생겼고요. 다른 시각에서 생각을 해보니 머리가 맑아졌고 감정도 서서히 정리가 되었습니다. 신기한 게 갑자기 콩깍지가 벗겨졌어요. 여자친구는 더 이상 저의 여자친구가 아니게 됐네요. 이별 통보를 받고 저한테 매달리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참 묘했습니다. 어디라도 가감 없이 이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었는데